안녕하세요. 지난 <laughs> 영상에서 이번 주가 마지막이다, 더 이상 온라인 수업은 없다 라고 <laughs> 마지막 인사를 드렸는데, 어쩌다 보니까 한 번 더 찍게 됐네요. 이태원 클럽에서 한 번 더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서 좀 많이 퍼졌죠. 그래가지고 한 주가 더 미뤄지게 돼서 여러분들을 한 번 더 온라인으로 수업하게 됐습니다. 뭐 어쩔 수 없고요. 우리 받아들이고, 르네상스 과학혁명, 이게 마지막 온라인 수업이 되도록 우리가 다 같이 바라고, 어디 나다니지 말고 학원가 다닐 때 조심하고 합시다. <laughs> 자, 그러면은 과학사 9차시 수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학사 9차시 수업은 르네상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르네상스란 말은 사실 여러분들 다 알 거예요. 왜냐면 우선 그 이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게 중세시대였잖아요. 중세의 암흑기가 끝나고 찾아온 시대, 르네상스. 이거는 아마 세계사적으로도 세계사에서도 배웠을 거고 아마 미술에서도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은 되게 잘 아는 부분일 것 같은데, 자, 이 르네상스가 이 과학혁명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 르네상스라는 이 시대 속에서 과학혁명이 태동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르네상스 시대에서 과학혁명이 어떻게 태동하게 됐는지, 자, 그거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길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 주길 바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먼저 르네상스가 뭔지부터 간단하게 봅시다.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 잘할 거예요. 왜냐면 세계사를 최근에 배웠으니까. 그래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 르네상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그 앞에 있는 중세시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중세시대에는 잘 알았죠? 종교적인 분위기가 강했던 뭐 스콜라 학파가 있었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가 거의 중심이었던, 과학 철학의 중심이었던 바로 그 시대였는데, 자, 그 시대가 어쨌든 그 체계하에서 잘 발전해 오다가 조금 위태위태해지는 순간 암흑기가 도래했다라고 했죠. 자, 그 이유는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자, 흑사병이 돌았고, 뭐 기근, 그에 따라서 기근도 있었고, 이 기근이나 흑사병에 따라서 좀 중세 이제 후반부 마지막쯤에 좀 암흑기가 찾아왔고, 자, <clears throat> 그런 와중에서 오히려 과학은 퇴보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 얘기했었죠. 마녀 재판, 마녀 사냥을 하고 종교 재판을 하고, 자, 그런 좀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자, 찾아온 게 바로 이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자, 르네상스 시대는 간단해요. 자, 그런 중세 속에서 아주 큰 일이 벌어지는데, 중세 유럽에서 아주 큰 일이 벌어지는데, 바로 뭐냐면 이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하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선생님, 이 비잔티움 제국은 제가 배웠을 때 동로마 제국이라고 해서 이거 같은 유럽 아닌가요? 사실 엄밀히 따지면 유럽 맞아요. 왜냐하면 동로마 제국의 당연히 근원은 로마였으니까, 로마 제국이 이어진 거니까 당연히 동로마 제국 또한 유럽의 역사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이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세 유럽의 역사라고 이야기를 하면 서유럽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져요. 그래서 이 동로마 제국은 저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논의에서는 좀 벗어나 있어요. 자, 동로마 제국 아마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에서 다시 한번 살짝만 얘기를 해주면, 동로마 제국은 이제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 콘스탄티노플로 그 로마의 수도를 이전을 하면서 수도를 옮기면서 이제 옮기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동로마 제국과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으로 할게요. 비잔티움 제국 같은 특징이 이제 어디로 옮겼냐면 지금 현재의 터키로 터키 쪽으로 옮겼었고, 그래서 그 터키에서 터키가 중심지였다는 얘기는 아마 이제 유럽과 이제 아시아, 뭐 이슬람 이 문화들이 섞여 있는 그런 문화가 발달했다고 보면 돼요. 오히려 이제 중세 유럽이 암흑기를 걷고 막 이렇게 종교적으로 좀 빠져 있고 종교가 지배하는 시대가 됐을 때, 그때에도 비잔티움 제국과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문화를 꽃피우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근간에는 그리스 로마 문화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왜냐하면 본인들 또한 자기는 로마 시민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로마를 이어받았다는 정체성이 강했기 때문에 그리스 로마 신화를 중심으로 주변에 있는 문화들, 그 인접한 국가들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국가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비잔티움 제국이 15세기에 이제 그 누구한테 털리냐면, 아니, 털린다, <laughs> 누구한테 이제 멸망을 당하냐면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콘스탄티노플에 있던 그 수도에 있던 콘스탄티노플에 있던 학자들이 대거 도망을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있던 학자들이 당연히 이슬람 문화권의 나라가 침략을 해오면 당연히 자신의 연구활동이 조금 박해받거나 할 거라는 걸 알았겠죠. 자, 그래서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되냐면 이 인접한 중세 유럽 국가인 이탈리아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가장 좀 많이 많이 이동을 했던 데가 바로 어디냐면 피렌체였습니다. 자, 피렌체로 이동을 하면서 피렌체를 중심으로 거기에 있는 왕족과 귀족에 의해서 이제 쭉쭉쭉 그 학자들의 연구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학자들과 그리고 학자들이 뭘 가져오게 됐냐면 바로 그리스 로마의 고전들, 그리스 로마의 고전들을 다시 들고 오는 거예요. 중간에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그리스 로마 고전들은 이미 거기 어디냐? 그 전에 그 그 지난번 중세 시간에 얘기했던 거기죠, 거기 이븐 시나랑 이븐 루시드가 있는 그 아랍 쪽, 아랍 문화권에서 이미 한번 넘어오지 않았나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넘어올 때 거기 주축이 되었던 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서들이에요. 물론 다른 그리스 로마의 고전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제는 정말 그런 아리스토텔레스 중심의 그 번역서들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 로마의 고전들이 비잔티움에 고이 모셔져 있던, 왜냐면 여기는 로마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 고전들이 이제 엄청나게 많이 유입이 되게 됩니다. 자, 유입이 되게 되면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중세의 그 억압받고 자유롭지 못했던, 왜냐하면 종교적인 이유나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자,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약간 족쇄가 풀린 듯 하면서 쭉쭉쭉쭉 발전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이 문학과 뭐가 이제 중심이 됐냐면 이 문학과 예술 철학을 중심으로 해서 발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통 르네상스라고 하면 14세기부터 16세기 사이에 일어난 이 문예부흥 혹은 문화혁신 운동이라고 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이제 과학을 중심으로 펼쳐지지는 않았어요. 네. 그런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문학과 예술 철학이 급격하게 발전하는 시대. 자, 그걸 우리가 르네상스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 르네상스 시대의 그 르네상스라는 말은 그 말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르네상스는 어원이 재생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프랑스어로 재생. 그 다음에 그 이탈리아어로 리사넨 뭐라고 하는데 좀 이탈리아어는 잘 모르겠는데, 자, 그 뜻을 보면 그냥 다시 부활, 그러니까 다시 뭐 살아난다? 이런 뜻이에요. 그 얘기는 원래의 문화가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겠죠. 그럼 거기서 그 원래의 문화는 뭐냐? 바로 그리스 로마 문화입니다. 그리스 로마 철학이나 그리스 로마의 뭐 사상이나 이런 것들, 이를 중심으로 다시 발전하는 거예요. 물론 그대로 복원하는 거에서 끝이지 않겠죠. 자, 그럼 그 이후에 그럼 이 르네상스 시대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나를 한번 살짝 같이 봅시다. 자, 르네상스 시대에서는 자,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자, 르네상스는 다음과 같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아리스토텔레스 중심의 학문을 변화시켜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학문을 변화시킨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리스 로마의 그 보통 과학자, 아니 그리스 로마의 자연 철학자 하면 그 이전에는 바로 누구였냐면 그냥 아리스토텔레스였어요. 거의 그때 분위기가, 중세의 분위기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를 중심으로만 보통 논의가 됐는데, 자, 이때 얘기했듯이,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리스 로마의 <coughs> 그 어마어마하게 많은 고전들 다 넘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말 많은 걸 연구했던 학자들 다 넘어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다른 분야도 같이 공부를 하게, 다른 철학자도 같이 공부를 하게 되면서, 아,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리스를 전체를 지배했던 게 아니구나. 뭐 여러 철학자들 중 한 명일 뿐이었구나. 더 많은 학자들이 있었다라는 거를 깨닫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결과, 그 결과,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같이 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자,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가르침만 따르지 말고 다른 철학자들의 것도 보면서 우리가 지금 스스로, 나 스스로의 진리를 찾아야 되겠다. 약간 앞에서 있었던 뭐랑 좀 비슷해요. 앞에 중세시대의 후반부에 마지막에 등장했던 회의주의랑 좀 비슷하죠. 약간 그런 느낌의 그 학문구조 변화가, 자연철학 부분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변화가 시작이 됐구나. 자, 그와 함께 찾아온 게 바로 뭐냐면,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의 탈출. 그와 동시에 그 당시에 약해져 있던 기독교 문화. 자, 기독교 문화도 같이 약해져 있었어요. 왜 기독교 문화가 약해져 있었냐면, 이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자, 뭐 약해져 있었냐면 기독교 중심의 문화도 자, 이것도 이제 서서히 다운돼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점점 약해져요. 왜냐? 흑사병은 돌대로 돌지 기근이 일어나가지고 먹을 건 제대로 못 먹지. 자, 이 상황에서 사실 신을 찾을 수 있을까요? 뭐 그래서 이제 억지로 그런 이제 원한을 돌리거나 이유를 찾았던 게 사실 마녀 사냥이나 이런 것들이었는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그런 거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전반적으로 기독교 문화가 약해지고 있었다 라는 겁니다. 자, 그것이 이제 반영된 게 바로 뭐냐면 문학과 예술에 특히 많이 반영이 되는데, 자, 뭐냐면, 자, 대표적인 게 미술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사실 르네상스 하면 미술 작품 하잖아요. 막 미켈란젤로, 뭐 라파엘로. 예. 그래서 뭐가 특히 바뀌냐면 이 기독교 중심 주제에서 뭘로 바뀌냐? 자유로운 주제 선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어서는 기존의 이제 미술 작품들, 중세 시대의 미술 작품들을 보면 기독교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신에 대한 찬사, 찬송, 뭐 이런 것들을 담은 그림들이 주로 나타났었다면, 아니면 진짜 그로테스크한 정말 기괴한 그림들을 그리거나, 자, 그런 그림들이 위주였다면, 자, 사실적인 표현을 담은, 그러니까 실제 이 자연 사물, 특히 사람에 대한 사실적인 표현을 담은 자유로운 주제의 그림들이 엄청나게 나타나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사실적인 표현이 되게 중요한데, 자, 그런 그림들이 나타나게 되고, 자, 이 그림과 조각에도 이제 뭐가 등장하기 시작하냐면 기하학적 관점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사람을 그릴 때거나 아니면 사물을 그릴 때거나 할 때 이제 기하학적인 도형, 즉 실제 사물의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그리게 된다라는 거죠. 이 당시에 이제 원근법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림에서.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뭐로까지 이어지냐면 신의 모습을 뭘로 표현했다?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을 했다. 네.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 등장을 하게 돼요. 이거 진짜 대단한 거죠. 신은 너무나도 엄숙해서 사실 전에 같은 경우에 신과 같은 경우가 제대로 그려진 적도 없고, 기껏해야 가끔 그려지는 게 성모 마리아 나 아니면 천사 이 정도였는데, 이제 신의 모습조차 직접 등장을 하고 그 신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과 비슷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아, 이제 기존의 것들을 타파했구나. 타파하고 있구나. 중세의 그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기독교적 세계관, 문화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자, 이제 신이 중심이 된 세상에서 인간이 중심이 된 세상으로 넘어왔구나. 자, 이에 따라서 뭐가 됐다? 신에서 인간으로, 그리고 인간의 이성의 바탕을 둔 합리적인 사고를 중요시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 마지막 요거 거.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사실 르네상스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인간의 이성의 바탕을 둔 합리적인 사유. 왜 넘어왔냐? 신의 중심에서 인간이 중심이 된 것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신다면 뭐 르네상스를 이해하는 데엔 어려운 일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르네상스가 이런 식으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자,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것 뭘 안 해도 되는데 간단하게 보면 중세미술의 대표적인 화가 중에 한 명인 시모네 마르티니의 두 그림과 미켈란젤로, 즉 르네상스의 대표적인 화가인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비교를 해보면 명확하게 아실 거예요. 지금 제대로 좀 너무 그림 작게 한 것도 없잖아 있는데, 자, 이 수태고지는 이제 뭐냐면 그 천사가 동정녀 마리아한테 가서 너 임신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너 하나님의 아들이 너의 뱃속에 생겼어 뭐 이렇게 고지해주는, 알려주는 그 수태고지 장면, 그 수태고지 장면을 나타내는 건데, 자, 이거 제가 아유 좀 더 확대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요걸 자세히 보시면 이 인물들의 얼굴이 다 똑같습니다. 네, 표정이 똑같아요. 굳이 표정에서 뭐 기쁨이나 뭐 희노애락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자 하질 않아요. 네, 중세시대 그림을 보면 표정도 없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이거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는 빌라도 언덕을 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는 건데, 이건 역시 인물들의 모습이 세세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 물론 그 상황 그리는데 물론 원근법도 없고요. 자, 그에 반해서 이 피에타나 천지창조를 보면 되게 신성할 수밖에 없었던 그 누구? 이제 하나님의 모습이 직접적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천지창조라는 그림에서. 그리고 이 피에타 같은 경우에는 이 섬세하게 이 아들 예수를 잃은 성모 마리아의 기분을 아주 잘, 그 표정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체의 비례도 완전 기하학적으로 아주 끝내주죠. 네, 엄청납니다. 자, 이런 것들, 이 그림의 표현 방법이나 주제, 똑같이 뭐 성경을 다루고 있지만 이런 것들만 봐도 아, 르네상스 시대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후에는 자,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위기에서 자, 어떤 걸로 넘어가게 되냐면, 자, 바로 요거예요. 자, 이제 이런 르네상스 분위기 속에서 이제 과학혁명이 슬슬 태동하게 되는데, 자, 그 태동의 원인은 이제 대표적인 사상 두 개의 등장입니다. 바로 신플라톤주의와 헤르메스주의예요. 자, 신플라톤주의는 뭐냐면 플라톤 철학을 계승하고 발전한 주의예요. 당연히 그 당시 고대 그리스 로마의 그 경전들을 가져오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계승시키고 발전을 시켰는데, 자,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플라톤주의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 여기서 이제 그 과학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수학을 중요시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플라톤과 같은 경우에는 뭐 기하학을 모르는 자 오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했잖아요. 그 정도로 수학을 중요시했던, 수를 중요시했던 철학자였는데, 자, 이게 그대로 접근이 돼서 이제 모든 거에 있어서 수학적 접근을 해야 된다 라고 신플라톤주의자들은 얘기를 했고, 자, 그래서 이 우주 자체를 수학적 접근으로 보게 됩니다. 수학적인 관점에서 보게 돼요. 자, 그래서 좀 더 우주에 대한 고찰을 하게 되고, 이 우주관 자체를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네, 왜냐면 플라톤은 항상 수가 완벽한 형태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우주 또한 완벽한 그 세상, 그 세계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수를, 우주를 수로 풀어내는, 자, 그런 접근을 하게 되고, 이게 뒤에 코페르니쿠스의 천문학 혁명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이건 이제 뒤에 자세히 다룰 거예요. 자, 이렇게 영향을 끼치게 된 신플라톤주의가 등장을 하게 되고, 네, 헤르메스주의가 등장을 하는데, 자, 이건 좀 웃깁니다. 이거는 신비주의 쪽이에요. 조금 웃겨요. 신비주의 쪽인데, 자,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헤르메스 하면 이제 뭐가 생각나냐면, 이 헤르메스는 영어로 이렇게 될 거예요. 헤르메스. 헤르메스주의 할 때 헤르메스고 헤르메틱인가? 아마 이 헤르메스주의는 헤르메틱으로 표현을 하는데, 자, 이 헤르메스주의 같은 이 헤르메스 이거 어디서 왔냐? 자, 그리스 신 헤르메스에서 왔죠. 자, 그런데 이 헤르메스, 그 헤르메스 뭐 화학통신의 신, 막 그 뭐 엄청 빨리 달려가는 그 신 얘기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 신과 같은 경우는 맞아요. 근데 그 신에서 출발한 건 맞는데, 그 신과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뒤부터는 이제 전체 신을 통용하는 이제 언어가 있어요. 헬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신을 통용하는 이야기가 되는데, 자, 그래서 즉 신에서부터 온 그리스의 그 신과 관련된 신화나 이런 거에서 온 사상이라 약간 신화적인 느낌의 것들을 많이 했어요. 신학과 철학, 그리고 점성술과 연금술. 네, 딱 봐도 조금 기존의 과학적인 내용과 약간 다르죠. 자, 근데 이게 좀 신기한 게 뭐냐면, 자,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의 존재에 대해서 믿었어요. 기존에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안 믿었어요. 관찰 통해서만 그 얻은 지식을 정리를 했잖아요. 근데 얘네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 영적 영역이 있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어가지고, 자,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이제 접촉을 하지 않아도, 아리스토텔레스는 접촉해야만 힘 작용한다 그랬는데, 접촉하지 않아도 힘을 작용하는 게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를 한다.
이 다른 어떤 특정한 빈 공간 영역이 있다, 영적 영역이 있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케플러와 뉴턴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케플러의 천체, 이게 케플러의 법칙이나 뉴턴의 뉴턴의 운동 법칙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상당히 신기하죠. 그러니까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영향을 끼치는 좀 오히려 되게 재밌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그래서 자, 얘네들이 좀 특이한 게 당연히 기존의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벗어나 있고, 자, 안 보이는 것도 찾아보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전통의 이런 권위에서 탈출해서 무조건 새로운 거는 실험하고 보자 하는 새로운 것에 대한 실험 정신을 되게 강조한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신비주의에서 기반을 하는데, 이 헤르메스 그 문서가 있어요. 3대 문서가 있는데 그런 좀 환상적인 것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이런 정신이 이 그 과학 발전에 역으로 영향을 끼치게 돼요. 왜냐면 수학적 추론이나 실험과 관찰, 과학 기술들을 어떻게든 다양하게 응용하는 새로운 시도 이런 것들을 권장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헤르메스주의의 등장이 어떻게 됐냐면 이 과학혁명의 토대가 됩니다. 이 두 가지 신플라톤주의와 헤르메스주의. 자, 그래서 이런 사상 속에서 실제 과학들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는 다음 7교시, 아니 다음 이제 10교시죠. 10교시에 다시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9교시는 여기서 이만 안녕.